안녕하세요. 코인 선물 셀퍼럴 연구소 셀퍼럴랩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탭비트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지만 지불하고 있는 수수료에 대한 혜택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께서 꼭 시청해 주셔야 하는 영상인데요. 셀퍼럴랩 유튜브 채널에서는 유저분들께서 매매 시에 지불하고 계신 수수료 70%까지 셀퍼럴 혜택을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면 시작부터 70%라는 큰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 70%라는 수수료 셀퍼럴 혜택은 정말 엄청난 혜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미 탭비트 계정이 있지만 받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70%보다 낮게 받고 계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시청하셔서 누구나 받을 수 있는 70%의 셀퍼럴 혜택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유튜브 영상 본문과 고정 댓글을 보시면 탭비트 거래소 70% 셀퍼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회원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회원가입 진행하시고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 링크로 UID와 함께 연락을 주시게 되면 70%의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해드리겠습니다. 탭비트 거래소는 KYC 인증을 하지 않더라도 현물 및 선물 매매를 진행할 수 있고 KYC 인증을 하지 않은 경우 24시간 동안 10BTC 내로는 출금이 가능합니다. KYC 인증을 진행하지 않고 구글 OTP를 설정해 계정 보안을 상향시키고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개인정보 보안을 위해 기존 계정의 KYC 정보를 삭제하고 싶으신 분들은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 링크로 연락 주시면 기존 계정에 등록된 KYC 인증 정보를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탭비트 거래소 70% 셀퍼럴 페이백 혜택을 받기 위한 회원가입 절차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청하고 계신 영상 본문과 고정 댓글을 보시면 탭비트 거래소 70% 셀퍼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회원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로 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70%의 수수료 셀퍼럴 적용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회원가입과 KYC 인증을 완료하신 분들께서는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 링크로 UID와 함께 연락을 주시게 되면 즉시 70%의 셀퍼럴 혜택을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탭비트 거래소 가입 화면이 뜨는데요. 탭비트 시스템상 최대로 적용해드릴 수 있는 40% 셀퍼럴이 바로 적용되는 링크고요. 가입 후에 UID와 함께 연락 주시면 추가 30% 페이백 혜택까지 적용해 70%의 셀퍼럴 혜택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메일 먼저 작성해 주시고요. 이메일 입력하셨다면 아래 Get the code 클릭하시면 입력하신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발송됩니다. 6자리 숫자 복사해서 이메일 verification code 칸에 넣어주시고요. 비밀번호는 영문과 숫자를 조합해 8자리에서 32자리 내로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invitation code 칸에 DRH_YPQSHSK 입력되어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동의 항목 체크하신 뒤에 Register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UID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8자리의 숫자로 된 UID를 복사하셔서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 링크로 보내주시면 추가 30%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탭비트는 한국어를 지원하는 거래소로 우측 상단 지구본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한국어로 변경해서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탭비트 거래소에 계정이 이미 있더라도 70%의 셀퍼럴 페이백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개인정보 보안이 중요한 시대로 기존 계정에 등록된 KYC 정보를 삭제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 링크로 연락 주시면 KYC 정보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서는 간단한 방법 하나로 최대 70%의 셀퍼럴 페이백 혜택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수료는 누구나 내고 있는 거지만 제대로 된 페이백 혜택은 아무나 받고 있지 않습니다. 더 많은 코인 선물 꿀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셀퍼럴 페이백 혜택 적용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셀퍼럴랩 전용 링크로 가입하시고 특별한 혜택, 최대치의 셀퍼럴 혜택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